달서구. 대구 남서부에 있는 구. 면적 62.27제곱킬로미터. 인구 55만 2,170명. 대구의 7개 구 가운데 가장 늦게 설치된 구로 남동쪽이 높고 북서쪽은 충적평야지대를 이루고 있으며 동쪽으로는 성당로를 경계로 남구와 접하고 북으로는 대서로를 경계로 서구와 접하며 서, 남쪽은 달성군과 접한다. 1938년 대구부 행정구역 확장에 따라 달성군 달서면이 대구부에 편입되었으며 1958년 달성군 성서면, 월배면이 대구시에 편입되었으나 1963년 달성군에 환원되었고 1981년 대구직할시 승격으로 인한 행정구역 확장에 따라 월배면, 성서면이 다시 대구직할시에 편입되었다. 1988년 서구 관할구역 중 성당 1에서 2동, 내당 4에서 6동, 성서 1에서 3동, 본리동과 남구 관할구역 중 월배 출장소를 통합, 대구직할시에 편입시켜 하나의 구를 설치하면서 옛 대구부 달서면 구역이 현재의 구역과 유사하여 달서구로 명명하게 되었다. 대구 도심부의 남서쪽 관문이며 구마고속도로가 구의 중심부를 통과하여 교통이 편리하다. 전통적으로 상공업이 발달한 대구의 다른 구와는 달리 공업과 농업이 고루 발달하였다. 구의 북동쪽에 두류공원이 있다. 문화재로는 신당동 석장승이 있다. 1999년 현재 관할구역은 성당 1에서 2동, 두류 1에서 3동, 성서 1에서 4동, 본리동, 월배 1에서 5동, 송현 1에서 2동, 본동의 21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다. 구청 소재지는 달서구 월성동에 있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